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어, 자기가 바로 교회의 일꾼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 원문상에는 이 나라는 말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도 나 바울은 해서 이 나라는 말이 강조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이십오 절에서는 바로 내가 바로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도 바울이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은혜와 영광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선택을 받았다. 그런 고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좋은 일에 있어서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미처 깨달아 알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맡겨주신 그 복음의 사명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선택하셔서 나에게 주신 귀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제 일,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사실 이게 뭐 좋은 것이 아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일꾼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이십삼 절 말씀에서도 나눴습니다만 이게 이제 요즘 하면 이제 집사라는 말에 과 단어가 이제 똑같은 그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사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섬기는 그러한 일이죠. 그리고 이 교회 일꾼이 하는 일이 뭐냐라고 봤을 때 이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바로 내 육체에 채우는 것, 교회를 위해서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것이 바로 또 교회의 일꾼이고, 이십오 절에서 다시 또 한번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이 다시 반복이 되고 있죠. 이십사 절에서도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이라고 이, 이야기하는데 이십오 절에서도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 그대로 집사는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일꾼이라는 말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을 섬기는, 단순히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섬기는 가운데 여러 가지 괴로움이 있다는 말이죠. 예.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영광스럽게 생각하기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예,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여기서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을 다른 곳에서는 주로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뭔가를 어, 받는다라고 할 때 하나님 뭔가 내게 주시기를 어, 은혜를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뭐 세상의 축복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이 내게 어떤 직분을 주시는 것을 내가 은혜와 영광으로 생각하느냐, 우리가 이런 부분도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어떤 이제 그 직분을 맡겨주는 것은, 직분을 주는 것은, 또 그런 직분을 받는 것은 영광으로 생각하죠. 뭐 예를 들면은 뭐 이 대통령이 뭐 장관 좀 음, 장관 자리를 좀 맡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영광이죠. 예. 그리고 뭐 꼭 그런 고위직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제 젊은이들에게도 가장 큰 문제가 일할 수 있는 바로 어, 그러한 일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그런 일자리를 맡겨준다는 것은 어, 정말 어, 내 존재가 가치를 인정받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의 그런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은혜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될 겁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직분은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직분은 우리가 부담스럽게만 생각한다면은 어, 과연 이 사도 바울이 이십사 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것을 육체에 채운다. 마치 더 부족한 것처럼 막 열심히 어떤 그 욕구를 가지고 채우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마음과 우리가 너무 동떨어진 것이겠죠. 그리고 그것은 또한 여기서 이 사실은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십칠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신이 영광의 소망이다. 이십칠 절에서도 비밀의 영광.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영광이란 말이에요. 영광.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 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직분이 말 그대로 영광스럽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어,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직분이란 말이 이제 어, 이 말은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경륜이라고 번역된 말과 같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직분은 어, 바로 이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서 주어진 것이죠. 경륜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는 그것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 직분이란 말은 이제 쉽게 말하면 이 원래 단어의 의미는 이제 경영하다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집을 그래서 이렇게 집이나 어떤 여러 가지 이런 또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를 경영하다 이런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이라는 그렇기 때문에 경영하기 위해서는 무작정 할 수가 없죠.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계획 가운데에서 바로 아, 그 경영이라는 것은 어, 어떤 일을 어떤 사람에게 맡기고 또 어떤 일을 어떤 때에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계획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계획하시고 것들이 있는데 그 계획에 따라서 바로 오늘 나에게 그 직분을 맡겨 주셨다. 그래서 이 직분이라는 말은 경, 경륜이라는 말에서 나왔고 또 여기에서 이 바로 청직이라는 말이 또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이코노미아라는 말인데 이 직분이라는 말은 청직이라는 말은 이 말에서 나와서 이제 오이코노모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직이라는 것은 이제 그 말 그대로 집안 살림을 맡아서 어떤 일을 맡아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것들을 관리하는 그러한 보통 어떤 가정의 집사와 같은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계획을 따라서 오늘 특별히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체적인 교회의 직분뿐만 아니라 내 삶의 자리와 오늘 내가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시대에 이 나라 이 땅 가운데서 태어나게 해주시고 또한 내가 나에게 이런 삶의 자리를 주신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주셨느냐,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구하면서 주님, 제가 그저 인생 살아가는데 그냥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제게 주신 그 직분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청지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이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의사소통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돼요. 이 어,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느냐, 이것을 이제 크게 큰 범위에서 뿐만 아니라 또 내 작은 삶의 범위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어, 깨달아 알아야지만 우리가 그 직분을 어, 제대로 감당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이십칠 절에서 이 비밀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관점에서 이제 비춰보면은 어, 이건 내가 어떤 계획을 해서 내가 경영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직분이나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따라 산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귀 기울여서 주님께서 말 그대로 주님, 그죠? 내 주인이신 주님께서 그 교회의 일꾼된 어, 주님의 일꾼된 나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나에게 어떤 것을 지시하시느냐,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길에서 기도할 때에 무엇보다도 주님, 주님께서 주신 직분이 무엇이고 저에게 주신 직분이 무엇이고 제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어떤 것을 이루시기를 원합니까? 내가 그 주님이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주님께 지혜와 그 능력을 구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꾼 되는 수가 있는 그러한 은혜죠. 그래서 비밀이라는 것은 이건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제 교회 직분을 따라서 할 때 그냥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자기 생각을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행하는 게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직분 맡은 자는 늘 그것을 구하면서 주님의 뜻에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이제 너희를 위하여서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기본적으로 이제 하나님 교회의 일꾼으로서 섬기는 것인데, 뭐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원래 이제 공직은 다 국민들을 섬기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취지를 제대로 살려서 말 그대로 국민을 섬기는 공직을 감당하면은 그게 이제 세상에서도 영광이고 훌륭한 사람으로 이렇게 칭송을 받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라고 할 때 앞에서 이제 하나님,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합니까? 이렇게 구할 때에 또 우리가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야 할 것은 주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의 필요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그들의 필요가 무엇입니까? 제가 그 어떻게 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 어, 너희를 위하여라고 말씀하신 것, 얘기한 것처럼 바로 이, 이 중보기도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실 때 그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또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물으면서 또한 그렇게 나아갈 때 또 주님께서 그 비밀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너희를 위하여라고 하면서 또 내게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교회가 한 몸이라고 볼 때에 바로 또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볼 때에 이제 이런 공식이 성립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 나를 위한 것이고 또한 다른 지체들, 다른 성도들을 위하는 것이 내 한 몸이기 때문에 바로 또 나를 위한 것이다.
또 반, 또 거꾸로 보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내가 오늘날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계획하시고 선택하셨단 말이죠. 예정 가운데서. 그러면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서 내가 하나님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내가 오늘 예수를 믿기 위해서는 이 교회를 지금까지 어, 사도들부터 지금까지 이 교회를 세우고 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한 수많은 성도들이 바로 오늘 이십오 절 말씀처럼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직분을 따라서 교회의 일꾼으로서 섬긴 것을 통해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고 오늘 여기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또 어, 교회가 성도들이 바로 나를 위해서 어, 존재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제 또한 어, 성도들을 위해서 또 복음을 받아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존재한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에 참여한다. 그래서 이 이십육 절에서 비밀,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계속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비밀이란 말은 영어로 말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시크릿라는 말은 그런 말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 비밀이란 말은 영어의 이제 미스, 미스테리라는 말과 어원입니다. 그 영어의 미스테리란 말이 여기 이제 바로 헬라어의 이 비밀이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이것은 좀 더 어감을 살려서 번역, 번역하자면은 신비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경륜 속에서 내가 오늘 또한 구원, 이렇게 구원받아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됐고, 또 내가 하나님 주신 직분을 따라서 또 교회 일꾼되고 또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어, 섬기면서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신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의 신비다. 그것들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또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는 그럴 때에 우리가 더욱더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충성스럽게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더 열심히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오늘도 그런 소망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가 나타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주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